1억 원의 후유장해 담보 금액을 다툴 수가 있는 보험금이 되겠습니다. 보험금 청구의 기술 보청기 구독자 여러분 반갑습니다. 자, 오늘 다룰 내용은 척추 압박골절 기형장애에 대해서 얘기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저희 몸의 중심을 이루는 척추는 목이라고 알고 있는 경추 7개와 등이라고 알고 있는 흉추 12개, 전형적인 허리라고 알고 계시는 요추 5개 등으로 이루어져 있습니다. 그래서 이 부위가 넘어짐, 추락사고 등으로 외상 등으로 인해서 넘어진 경우에 척추 압박 골절이 발생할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척추 압박 골절이 발생한 경우에 압박률이 척추 찌부러진 정도가 적다라고 하면 비수술적 치료도 받게 되고, 척추 압박 골절이 어느 정도 진행이 되거나 척추 손상이 유발한다고 하면 척추 성형술, 시멘트 삽입술, 심지어 다친 척추체 위아래를 묶는 척추 유합술까지 수술적 치료를 받게 되겠습니다. 척추 압박골절의 후유장애를 보면 장애 통합약관으로 살펴보면 크게 척추 압박골절이 발생한 경우에는 운동장애와 기형장애로 구분이 될 수가 있습니다. 운동장애는 척추체 운동에 어느 정도 제한이 있느냐에 따른 장애율을 판단을 하는 거고, 기형장애 같은 경우는 척추체의 구조적 변형이 척추 압박골절로 발생한 경우에 얼마나 기형적 장애가 발생했는지에 따라서 장애를 평가를 하고 있습니다. 척추 압박골절 기형장애를 구체적으로 보면 약간의 기형이 발생을 했다고 하면 장애율 15%, 뚜렷한 장애가 발생했다고 하면 장애율 30%, 또 더 나아가 심한 기형장애가 판단이 되면 장애율 50%까지 인정을 하고 있습니다. 자, 예를 들어서 상해 후유장애 담보가 2억이고 척추 압박골절 기형장애를 다툰다고 하면 약간의 기형장애 15%면 3천만 원의 다툼을 할 수가 있고, 심한 기형장애 30%면 6천만 원의 후유장애 금액을 다툴 수 있고, 그 다음에 심한 기형장애 50%면 1억 원의 후유장애 담보 금액을 다툴 수가 있는 보험금이 되겠습니다. 자, 이런 경우에 아무리 외상으로 인해서 척추 압박골절이 발생한 경우라고 하더라도요, 피해자의 나이, 피해자의 척추 기존의 장애 유무, 그 다음에 척추체가 얼마나 튼튼했는지, 골다공증 여하에 따라서 척추 기형장애, 후유장애에 따른 감액 요소는 얼마든지 존재할 수가 있습니다. 15%, 30%, 50%가 정확히 떨어져서 후유장애 담보 금액을 다 받으면 좋겠지만 신체 나이 여러 가지 요소에 따라서 감액될 수 있다는 것도 여러분이 알고 계시면 참고사항이 되실 것 같습니다. 자, 오늘 척추 압박골절이 발생한 경우에 기형장애에 대해서 얘기를 좀 나눠봤습니다. 사안 사안마다 기형장애에 따른 부분들이 다툴 수 있는 기형률이 다 다르기 때문에요.
구체적인 사항은 보청기 무료 상담 통하시면 저희 성심성의껏 답변 드리겠고요. 보험금 청구의 기술 보청기 오늘 내용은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으며 다음에 더 좋은 내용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